12월 15일 손잡는교회 아침밥상 모임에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오신 것은 기쁨이자 소망입니다. 차별 없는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과의 동행을 오늘도 맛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15장 기쁘다 구주 오셨네 찬송드리겠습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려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제19장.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할렐루야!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또 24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 성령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이번 주부터 25일 성탄절까지는 성탄 찬양을 부르면서 아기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은혜를 찬양하고자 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성탄 찬양이 너무 좋아서 1년 365일 성탄 찬양만 부르면 좋겠지만 또 다양한 곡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특별히 이 성탄의 주간, 이 기간만큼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깊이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계시록 19장 말씀을 함께 보았는데요. 어제 큰 성 바빌론이 완전하게 패배하여서 다시는 힘을 쓰지 못한다는 말씀이 얼마나 큰 위로와 평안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큰 성 바빌론이라 불리는 로마가 세계를 제패하면서 종교를 이용했어요. 그래서 이 종교적인 색깔을 통해 자신들을 숭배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로마 제국에 반대하는 기독교 세력은 어떻게 너희가 신이고 어떻게 너희를 숭배하느냐 반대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 기독교는 로마 제국으로부터 핍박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는 큰 성 바벨론에 대항할 자가 없을 것 같았지만 하나님은 사도 요한에게 계시를 하셨습니다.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보여주실 거라고 하면서 이 큰 성 바벨론도 무너질 것에 대한 말씀을 하신 것이죠. 오늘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말씀에 비추어 볼 때 하나님을 대적하는 수많은 음행들은 하나님 앞에서 무너질 것이고 다시는 힘쓰지 못할 것이라고 하는 우리는 말씀의 믿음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저희 집안에도 예수를 힘들게 믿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러나 지금은 어떻게든 예수의 향기와 소리를 전할 수 있도록 은혜도 허락해 주셨습니다. 끝까지 지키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통하여서 격려하여 주시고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힘도 주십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큰 성 바벨론을 무너뜨리시면서 성도들의 찬송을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여기에 외치는 소리가 할렐루야이죠. 하나님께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있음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우리 현실은 답답하고 뭐가 안 되는 것 같아도 때로는 누군가 나를 방해하는 것 같고 인생을 막는 것 같아도 공의의 하나님은 심판을 통하여 갚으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행위를 또한 지켜보십니다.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가 선포할 것은 그리고 믿고 나아갈 것은 하나님이 옳으신 분이라는 거예요. 어떠한 상황에 내가 안 좋은 일을 겪어도 하나님이 옳다는 것을 인정하여 내가 조정하고 하나님께로 돌이켜서 나아갈 때 하나님의 옳으심을 경험될 수밖에 없게 하나님은 다 갖추어 놓으셨죠. 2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심판이 참되고 의롭다고 하시잖아요. 왜냐하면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음녀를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이 피를 흘리셨는데 이것들을 다 갚으셨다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왕이셔서 당신의 백성들을 끝까지 품으십니다. 하지만 하나님 품에서 스스로 벗어나고자 하지만 않는다면 주님은 원수도 친히 갚아주실 뿐만 아니라 주님 안에 거하여 진정한 천국을 선물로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용사들을 나라가 환영하잖아요. 그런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일상도 전쟁터와 같습니다. 그런데 전쟁터에서 승리하신 주님이신 그리스도를 믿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은 승리를 주시고 하나님 나라 수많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높여 세우고 칭송하고 잘했다라고 격려하시는 은혜가 오늘을 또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은혜라는 것, 그 힘을 주께서 베풀어 주신다는 것이에요. 힘들고 어려운데 찬송이 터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찬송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인데 하나님은 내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통치하시는 그 손길을 우리가 믿음으로 붙잡을 때 주님은 승리와 기쁨을 부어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찬양이 터져 나오는 것이에요. 하루에도 몇 번씩 왔다 갔다 하는 우리의 감정, 기복 변화들이 있지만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이 완전히 사로잡힐 때 기쁨의 찬송으로 터져 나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졌기에 우리는 주님의 능력 안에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이 진정으로 경험되어져 찬양이 이런 것이구나 우리가 맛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찬송하며 하루를 시작하십시다. 우리 하나님은 원수를 친히 갚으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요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오늘 할 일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고 나를 통하여서 이웃과 함께 하나님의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음을 함께 누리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중심에 와 계셔서 말씀대로 주의 뜻을 이루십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이고 이 나라 안에 주님의 통치를 받게 하셔서 주의 뜻에 따르는 자에게 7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7절 시작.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아멘. 우리를 주님의 신부로 맞이하여 주시며 세마포 옷을 입혀주신다라고 하였습니다. 옷은 신분을 뜻하는데 우리는 구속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 주님과 사귀어 살면서 주님을 놓지 않으면 옳은 행실을 하였다는 증거를 나타내 주신다는 것이 세마포를 입혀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세마포를 입혀주신 주님을 찬양하며 기쁨으로 승리의 노래를 부르는 귀한 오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살아감에 있어서 승리하신 주님이 우리 안에 역사하셨기에 믿고 나아갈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일상이 전쟁터와 같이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가 이미 승리의 주로 이 땅 가운데 임하셔서 당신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역사 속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환경 보지 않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의 군사로 승리의 찬송만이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외쳐지며 그 주님을 함께 찬양하는 아름다운 교회도 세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많이 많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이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줄 믿습니다. 승리의 찬송만이 계시는 곳에서 외쳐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내일 뵙겠습니다.